성경통독 스가리아 1장부터 7장입니다. 1장 다리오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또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손자 스가리에게 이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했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하면 내가 너에게로 희 돌아가리라. 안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치이르되 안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않냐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않냐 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망군의 여와께서 우리의 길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리오왕 제2년 1 1째달곧 스바돌 24일에 이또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임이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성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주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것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성나무 사이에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들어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라. 니 그들이 화성 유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들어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라는 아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지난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왜죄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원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아니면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건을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온 즉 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들이니 예루살렘의 먹줄이 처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에게 뿌리 에 보이기로 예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에르살렘을 흩뜨린 뿌리니라. 그때 여호와께서대장장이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2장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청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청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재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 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오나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포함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포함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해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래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원에 따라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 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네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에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감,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 하더라. 삼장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탄아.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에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하에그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의 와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의 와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안군의 여호의 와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중 싹을 나게 하리라. 안군의 여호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안군의 여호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사장 내게 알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해대, 내가 보니 숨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 기름그릇이 있고 또그 기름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칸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다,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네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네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사나 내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리 떠을 내놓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청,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였나니 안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몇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수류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에 두 감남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그릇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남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해대 내 주여 알지 못하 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오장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 즉 날아가는 두루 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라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그 길이가 이시큐비시요너비가시큐비시니다그가에게 이르되 이는 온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겠고 맹세하는 자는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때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날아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인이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 넣고 납조각을 에바 악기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하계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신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중공되면 그것이 제처소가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6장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적네 병거가 두 산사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롱지고 건장한 말들이 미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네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세상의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롱진 말은 남쪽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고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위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서 밥을 내에서 돌아온 헬대와 도비아와 어다야가 서바니의 아들 요시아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멸류관을 만들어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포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도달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두 사이에 평화의 은혼이 있으리라 하셨다하고 그 면령가는 헬렌과 도비야와 의다야와 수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돌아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데 이같이 되리라 7장 다리오왕 제4년 아홉째 달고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레게만이라 그때에 베델사람이 사레셀과 네겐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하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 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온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리에게 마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여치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과 재판을 행하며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를 베풀며 과부와 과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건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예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큰 진노가 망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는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